뜨거운 차 안을 시원하게 할 쿨시트. DC 12V 3D 냉각 카시트 쿠션은 통풍 시트 쿠션으로 스킨 느낌 가죽 소재와 12V 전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또한 시가 라이터 인터페이스 연결 방식과 USB로 5팬이 장착되어 있어 환기와 열 방출에 우수합니다. 브랭디 브랜드의 이 제품은 폴리에스테 소재로 중국 광동에서 생산되었으며 시트카바 ampersand 지원 제품 유형입니다. 사용자들은 자동 작동 및 시원함을 칭찬하며 차종에 따라 고정거리가 조금 애매한 점을 언급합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 자동차 시트 공기 냉각 쿠션은 더 이상 앉을 때 압박감을 느끼지 않도록 편안하고 실용적입니다. 피로와 통증을 예방하며 건강 문제를 완화시키는 기능이 돋보입니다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휴대성까지 갖춘 제품으로 봄과 여름에 적합하며 중국에서 생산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좋고 소음이 조금 있지만 시원함을 제공합니다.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인 선택으로 여행이나 일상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DC 12V 3D 스페이서 자동차 여름 시원한 에어시트 쿠션입니다. 이 제품은 봄과 여름철에 적합하며 폴리에스테로 제작되어 편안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. 차량의 시트에 적용하기 좋은 사이즈로 적절한 높이와 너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전원 연결 방식은 담배 라이터 인터페이스를 활용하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통풍 기능을 통해 열을 발산하고 시원함을 유지하며 과열 없는 효율적인 방열이 가능합니다. 소음이 조금 있을 수 있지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함께 참고해주세요.